매월 일억 명이 사용하는 개인화 추천 플랫폼 데이블. 피씨는 물론 모바일에서 집중도 높은 기사 추천 영역에 컨텐츠 형태로 네이티브 광고를 보여줍니다. 신규 고객을 곧바로 홈페이지로 유입할 수 있으며 보다 자세한 설명을 위해 뉴스 기사와 같은 형식을 이용해 콘텐츠로 풀어낼 수도 있습니다. 단 한 번의 콘텐츠 등록으로 다양한 매체에 노출이 가능합니다. 데이블의 광고에 대해 조금 더 알아볼까요? 연예기사를 읽는 사용자에게는 화장품 광고를, 경제기사를 읽는 수도권 거주 사용자에게는 부동산 광고를 보여줍니다. 데이블은 자동 최적화 기능도 제공합니다. 어떤 매체에서 어떤 콘텐츠를 언제 보여줄지 더 이상 고민하지 않으셔도 됩니다. 매월 일억 명이 사용하는 컨텐츠 마케팅 플랫폼 데이블 네이티브 광고를 경험하세요.